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장전 뉴스, 개인 투자자를 위한 실시간 주식 뉴스, 퇴근길 오늘의 시황 허브리핑으로 주식 투자를 마무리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크래프톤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보기 전에 왼쪽에 보시면은요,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이 있습니다. 장중에 어떤 이슈 나오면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저희 뭐 매매하는 것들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도움이 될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무료 체험 6기를 지금 진행을 다음 주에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이 될 거기 때문에 미리 신청해 놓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신청하는 방법은요, 카톡 친구 추가하시면 되는데 HERB2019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아이디 있습니다. 그거 입력해서 체험 신청이라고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한다, 뭐 이런 얘기의 리포트가 나와 있는데 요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분기 실적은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4,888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1,716억 정도가 나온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컨센서스 대비해서 하회하는 추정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PC게임 부분에서 1월 12일부터 PC 배틀그라운드의 BM이 부분 유료화로 변경이 되고요. 2분기 이후로 매출 성장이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1분기에는 기존 유저들에 위한 뭐 starter pack이라든지 보상 패키지 판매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매출은 전분기 대비 감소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모바일 부분 같은 경우는요, 중국의 화평 정영이 1분기 겨울방학 및 춘절 효과로 전분기 대비 매출 성장을 이루었으나 뉴스테이트의 매출 회복이 좀 여전히 불투명하죠. 영업비용 면에서는 일부 인센티브 반영으로 인건비가 상승하겠으나 마케팅 비용이 감소하고 지난해 하반기에 크게 반영돼 주식 보상 비용이 대폭 감소하면서 영업이익률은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관전 포인트를 좀 본다라고 했을 때 PC 배그 수익성, 그 다음에 프로젝트 M, 그 다음에 칼리스토 프로토콜 이런 식으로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 분기마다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승 모멘텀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서비스 5년차를 맞은 PC 배그는 대부분 그 부분 유료화 전환으로 유저 확보와 수익성을 함께 노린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1분기 판매된 보상 패키지가 소모가 되고 2분기부터는 수익성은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3분기에는 턴제 전략게임 프로젝트 M이 PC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2014년 출시된 블리자드 하스스톤과 유사한 장르의 게임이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장르 특성상 출시 직후 매출이 크게 발생하기보다는 유저 확보 이후 점진적으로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4분기 같은 경우는요, PC랑 콘솔 출시 예정인 칼리스토 프로토콜, 이 부분이 있는데, 개발사의 전작들의 흥행을 고려했을 때 출시 분기 최소 100만 장 판매, 그래서 2023년까지는 500만 장 정도를 판매할 것으로 추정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를 43만원 정도로 잡았는데요. 43만원이면은 요 언저리죠. 전에 지지를 해줬던 그런 라인 정도까지는 올라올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고, 공모가 근처까지다라고 좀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1분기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의해서 다시 한번 살짝 밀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기서 추세를 이탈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격을 좀 줄이고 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 더 좋았겠지만은 한 차례 정도 눌리고 나서 다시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언저리에서는 도망갈 자리는 아니다. 내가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해갖고 평단을 여기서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공모가 근처까지는 올라올 거니까 그 즈음에서 분할로다가 매도하는 관점으로 가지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도망갈 자리가 아니라 내가 오히려 반대로 한 조금 적극적으로 한번은 여기에서 조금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은요, 이벤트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혜택을 4가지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B4 이벤트라고 하는데 12개월, 그 다음에 120만원, 그리고 방송 단기 매매반 체험권 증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리는 혜택이 허브경제TV가 찾아간다라는 서비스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저희 허브경제TV랑 함께 한다라고 했을 때에도 이미 계좌에는 회원님들이 매매했던 개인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디서 뭐 들어가지고 도움을 받으면서 매매했던 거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처리 못했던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영상으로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이런 서비스 받아가시면서 묵혀있던 종목들, 내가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존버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이런 부분까지 도움을 받아서 현금을 확보한 다음에 저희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다 안내해 드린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은 저기 하단에 보면은 HERB의 2019라고 있죠. 요것도 좋고 아니면 영상 하단에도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갖고요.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문의하실 거 있으면 문의 남겨주시고, 무료 체험 6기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체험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카톡에다가 체험 신청이라고 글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 이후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